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소식 물고 온 삐리삐리 파랑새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태원 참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 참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로 윤석열은 오라는 경찰은 안 가고 날라라랄랄라 아크로비스타 상가를 활보하고 있었습니다. 저 모습 보십시오. 저 모습. 꺼벙한 모습이 아주 역력합니다. 뒤로는 경호원이 따르고 있었고요. 김건희가 심부름을 시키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미용 관련 가게들이 모여있는 구역으로 이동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날은 이 차 소환 통보 날이었습니다. 오늘까지 경찰에 출석해야 되는 날인데 이렇게 반바지를 입고 상가를 할부하고 있었습니다. 꺼벙한 모습으로 말이죠. 이거 누가 봐도 이게 노숙자지 이게 참 <laughs> 정말. 마지막 삼 차 소환 불응 시 체포영장이 발부가 될 수 있습니다. 강제로 신병 확보가 가능하단 말이죠. 이때는 직위원도 살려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번 수사를 주도하는 것은 바로 경찰 특수단입니다. 공수처에서 사건을 경찰로 이첩시킨 사건이기 때문에 최종 사건의 지휘는 바로 공수처에 있기 때문이죠. 봐줄 리가 없습니다. 윤석열이 밀고 있는 것은 공수처는 체포영장 집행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무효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공수처가 왜 경찰 특수단에 이첩을 했을까요? 그래서 법원이 또 체포영장을 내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제는 재구속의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 이런 소식을 전하면서 다음 이야기도 윤석열입니다. 전현희, 윤석열 무속에 따라 용산 갔다면 수천억 이전 비용 물어내야. 수천억 원에 달하는 이전 비용을 물어내야 한다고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졸속 이전, 국고에 손실을 끼친 것에 대해 구상권 청구가 들어갈 조짐이라고 합니다. 전현희 의원은 대통령 집무실은 나라의 가장 중요한 근간에 해당하는데 무속적 근거로 청와대가 아닌 용산으로 이전했다는 의혹이 많이 제기됐다. 무속의 근거에서 사적인 관계에서 이전이 결정됐다면 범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 그 과정에서 수천억의 국고가 낭비됐다. 이런 부분에 관한 진상규명을 한 뒤 조금이라도 국고 손실 사적 이유로 세금을 사용했다면 이는 범죄에 해당한다. 추징을 하고 환수해야 한다. 이런 입장을 전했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까지 윤 부부를 지켜본 결과 제 개인적 생각이지만 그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지 그지 거지 거지. 이재명 대통령 지시로 윤석열이 자행했던 대북 확성기를 이재명 대표 지시로 중단했습니다. 그러자 북한 측도 대남 확성기를 중지했다고 합니다. 어제 늦은 밤에.
그러자 국힘당 박용철 강화 군수가 이제야 국민들에게 할 말이 생겼습니다. 이재명 정부 이번 결정에 정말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그간 국민들은 고통 속에서 지내왔습니다. 저와 국민들은 정부와 국회를 오가며 대북 방송을 중단해 달라 요청해 왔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서야 결실을 맺게 돼 국민들이 마음의 위안을 받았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접경지 주민의 목소리를 들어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이상 이렇게 두 번 강조했다고 합니다. 야, <laughs> 이것이 바로 통합 대통령 이재명 아니겠습니까? 국힘 군수도 칭찬하는 대통령 바로 이재명. 우리는 이재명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한동수.
맨 오른쪽.
예, 우리도 많이 모셨었죠.
예, 예, 예.
그리고 심재철.
아,
그리고 이명현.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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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김건희 채해병 삼 대 특별검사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총 여섯 명입니다. 여기서 각각 한 명씩 세 명을 바로 대통령이 임명한다고 합니다. 내란 특검의 한동수, 김건희의 심재철 등등 매불쇼 분석을 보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세 분을 추천했습니다.
저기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저기는 특검에 거론되는 인물이고 정확하게 말씀해 드릴게요.
네네네. 예, 예.
그러니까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채해병 특검 있잖아요.
어, 네.
예.
자, 내란 특검은 조국혁신당에서 한동수.
한동수, 내란이군요.
여기 자주 나오셨던 한동수.
어, 예. 잠깐만, 잠깐만, 좀, 좀 적을게요.
예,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는 조은석.
내란, 어. 조은석.
예, 그 다음에 김건희 특검에서는 조국혁신당에서는 심재철.
음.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는 민중기.
음. 민중기.
예, 민중기.
음.
그 다음에 채해병 특검은 조국혁신당에서 이명현.
예.
민주당에서 이윤재. 이렇게 음. 지금 여섯 분이 추천이 된 거예요.
와, 이게 진짜 결국은 출범하네.
아. 아.
와. 근데 그 인물을 저는 한동수 빼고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대박이다, 진짜.
조은석 전 감사위원은 사실은 검사 생활을 꽤 오래 했어요.
네.
어, 검사 생활 오래 하고 그 특수부에서 많이 근무를 했었고,
음.
네.
그리고 한동수 전 대검 감찰부장은 원래는 판사 출신인데
판사 출신이죠.
예.
네.
아, 외부 개방지구로 대검 감찰부장으로 근무를 하다가 그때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뭐
음.
네.
여러 가지 일이 있었고, 그래서 갈등이 많았고, 참고적으로 여기는 저하고 연수원 동기고 한동수
엄청난 갈등을 빚었죠. 네. 그걸 갖다 붙이지 마시고요. 네. 그거 하지 마시고.
민중기 전 중앙법원장은 제 기억에 아마 김명수 대법원장 시절에 서울중앙법원장을 오래 했던 분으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어.
이천이십일 년으로 돼 있습니다.
이, 그러니까,
어.
예.
음.
예, 예, 어,
예, 판사 출신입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 김명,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아, 이분도 판사 출신.
맞습니다.
중앙법원장을 했고, 그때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에서 오래 근무를 했었고, 그 심재철 변호사는 아, 서울 남부검사장을 했었어요.
네. 네.
남, 남부검사장을 했었고, 참고적으로 저하고 여기는 법대 동기고.
그걸 왜 얘기하는 거야? 바빠 죽겠는데.
근데, 예.
제가 좀 더 잘 많이 아는 것 같은데 이윤재 교수님만 제가 모르겠고요.
어, 어. 네.
뭐 한동수 잘 아시는 심재철은 추미애 장관 시절에 검찰국장.
네.
그래가지고 왜 상가집에 갔는데 윤석열 똘마니들이 덤벼들어가지고 뭐 네가 검사냐 어쩌고 해가지고 그 모욕 주려고 했다는 그 심재철이고요.
아. 음. 아. 아. 네.
그 다음에 민중기 변호사님은 아까 말씀한 것처럼 이제 그 저 중앙지법원장을 했는데 사실은 문재인 정부에서 유력한 감사원장 후보이기도 했고
아, 그랬어요?
음,
이분은 노동 그 법 분야에 아주 그 전문가시고 대가예요. 그러니까
음.
아.
약자를 위한 판결 이런 걸로 되게 유명했던 실력 있는 분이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다음에 조은석 선생은 서울 고검장까지 했고 그리고 최근에 감사원장 직무대행 해가지고 우리 어젠가도 방송했잖아요.
괜찮. 네. 어, 네네.
수사 의뢰했는데 최재해 덮어버렸다는 거, 그 의뢰한 사람 조은석.
네. 네, 그분이군요. 아, 그분이구나.
예, 예, 예.
어, 그분 잘했던데, 이게.
관저이죠.
어.
예.
예.
그리고 이명현 변호사는 누구냐면 이분이 예전 예전에 저기 그 이회창 아들 병역비리 사건 뭐 이런 거 있죠.
네.
아,
어, 그거 수사했다가 갖은 박해를 받고 저기 했던 이제 군검사 출신이에요.
어. 아, 그랬어요.
그래서 예, 예.
군검사 출신.
그러니까 채해병 사건은 군 관련 사건이고 저기 하니까 그래서 이명현 변호사가 추천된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군요.
음,
이윤재 교수는 명지대 지금 네, 교수고요.
네.
그러니까 누구신지 모르겠네.
어, 어, 그래요?
교수님은.
어, 그 민주당에서는 이윤재 명지대 법대 교수를 채상병 특검으로 추천한 이유가 또 나름 있지 않겠습니까?
예.
아마 이거는 밖에서 뭔가 이게 오염되지 않는 분을 찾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야, 드디어 어찌됐든 이게 출범을 하는 애.
이제 되나 봐.
아, 그러면 이제 요렇게 이제 두 명씩 두 명씩 추천이 됐기 때문에
예.
그 중에 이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한 명을 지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출범하는 거죠.
예, 예.
와, 뭉클하다.
음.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최민희, 이진숙 버텨봤자 물러날 수밖에. 유월 말 조직 개편. 자, 이 이야기가 무엇이냐. 빵진숙이 버티는 이유는 바로 보수 여전사로 각인시켜 정치계로 입문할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방통위가 조기 개편을 합니다. 바로 이 조기 개편을 하면요, 물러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설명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진숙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 유월 말에 조기 개편한다고 합니다. 빵진숙이 계속 방통위에 남으면 언론에 노출이 계속되기 때문에 저 빵진숙의 얼굴을 계속 보게 됩니다. 우리 고관여층들, 우리 정치파랑새 시청자들은 이 뉴스를 많이 보기 때문에 이 빵진숙의 얼굴을 보기 싫어도 보게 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러나 걱정 마십시오. 한 달만 버티십시오. 한 달 후에 날아갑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멤버십 회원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